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연약하고 나약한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아버지의 뜻 안에서 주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 모든 공동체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시고 하늘의 은혜 내려주시고 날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1장 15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유다 대신에 이제 맛디아를 세우게 되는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15절에 보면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그 다락방에서 120명 정도 되는 사람이 모였습니다. 그 가운데 대표로 베드로가 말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세 번 부인했다는 것은 주님을 완전하게, 완전히 완벽하게 주님을 부인했다는 의미로 이제 세 번 부인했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주님을 부인한 그 사람이 이제는 예수님을 만나고 다시 한번 그 부활하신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하여서 그가 회복되고 이제 제자들의 대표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16절 보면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특히 시편 말씀에서 다윗을 통해 예수님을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이 유다, 배신자 유다를 가리키는 말씀이 시편의 말씀에서 이미 있었고 그 말씀이 이제 신약의 예수님 시대에 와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17절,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라고 했습니다. 이 직무라는 것은 봉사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개 알려진 바로는 이 유다가 이 공동체에서 회계의 업무, 재정을 맡고 있었다. 그래서 수에 능통한 자였다. 우리가 이렇게 구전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18절 말씀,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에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종교 지도자들에게 은 30에 팔아 넘기고, 그 팔아 넘긴 후에 유다는 이제 자책감으로 인하여서 자살에 이르게 되는 그 과정을 설명하고 있고, 그 내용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다 퍼졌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배반한 이 유다의 말로에 대해서 우리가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 유다의 말로라고 하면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사역을 같이 지켜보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보았고, 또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수많은 표적과 이사들 가운데, 이적 가운데 그가 함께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었지만 그의 마음은 사단에게 무너져서 그의 마음이 사단의 지배 아래 놓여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결국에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우리의 시간, 우리의 발걸음이 무엇을 향해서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는가를 살펴보았을 때에 그 사람이 진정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 가치관, 진정으로 진리를 위하여서 그가 살아가는가, 아니면 이 세상에 썩어 없어질 것, 자신의 정욕을 위하여서 살아가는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쓰고 있는 그 시간, 그 사람이 관심을 두고 있는 그 생각들, 그 근심들, 그 걱정들이 결국에는 그 사람의 정체성이 되는 것이고 그 사람의 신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유다는 예수님과 함께 3년여 동안 공생하면서 같이 동고동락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보았지만 그 바로 옆에 있는 예수님과 친밀해지지 못하고 그 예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 마음속에 다른 마음을 품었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지금 벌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20절 말씀 보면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반부의 말씀은 시편 69편 25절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69편 25절 말씀부터 69편 25절의 말씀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69편 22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은 원수를 향한 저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수는 곧 하나님 나라의 대적이기 때문에 이 시편 기자가 이 저주의 간구에서 원수들이 그에게 가한 고통에 대해서 상응하는 그 고통을 되받기를, 그 상응하는 고통이 그 원수에게 전가되기를 간구하는 내용이 바로 시편 69편 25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나오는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라는 이 구절은 시편 109편 8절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시편 109편 8절의 말씀을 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9편 8절의 말씀 보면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109편 6절에서 15절은 하나님께서 악한 대적에게 갖가지 저주를 내려 주시도록 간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의롭고 경건한 이 시편의 기자가 이런 저주를 간구할 수 없다는 입장에서도 해석하고 있지만, 본문을 이제 악인이 과거에 시편 저자를 해치기 위해 궁리했던 생각들의 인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6절에서 말씀하신 다윗의 입을 통하여 이 시편 말씀을 통하여 하신 말씀들이 20절에 또 인용되어 있고, 또 그 인용된 것이 결국에 예수님 시대에 와서 새로운 제자를 뽑는 그 과정에서 이루어졌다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21절 말씀 보면 이러함으로 요한의 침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라고 했습니다. 요한의 침례, 예수님의 오심을 예비했던 그 요한의 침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하시고 가르치시고 치유하시고 설교하시고 갖가지 이적과 표적을 통하여서 이제 예수님께서 그 공생애 사역을 마치시고 또 그 마지막에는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는 그날까지, 우리 가운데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또 22절 계속 말씀 보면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12 제자 중에서 이제 한 사람의 결혼이 생겼기 때문에 새로운 인물, 새로운 직무를 수행할 새로운 제자를 선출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 후보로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 하는 요셉, 그리고 하나는 맛디아라는 두 명이 이제 최종적으로 두 명이 후보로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24절에 보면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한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이제 제비를 뽑아서 맛디아가 결국에는 12 제자의 수에 들어가게 되는 이런 상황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제비 뽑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상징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잠언의 말씀에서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제비를 뽑는 것이 어떤 유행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구약의 전통, 제자들의 전통을 이어받아서 제비 뽑아서 이제 결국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다라는 내용으로 오늘 말씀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구약의 말씀이 이제 신약에서 이제 성취되는 모습을 보았고, 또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 예수님과 함께 살았던 그 사람들 중 예수님의 그 역사를 직접 눈으로 체험하고 또 가르침을 받은 자가 예수님의 이제 제자라는 이 칭호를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련의 주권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제자의 직무는 곧 우리의 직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12 제자처럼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하고 직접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듣지 못하였고 또 예수님을 보지 못하였지만 그 제자들의 제자, 사도들의 사도들, 속사도들의 제자들, 기후에 수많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모든 자들에 의하여서 또 오늘날의 교회를 통하여서 반석 위에 세우신 이 교회, 견고한 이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가 제자의 길을 알게 되고 또 그 제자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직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명이 유지되는 것 자체가, 우리의 생명이 유지되는 것 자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분의 역사 때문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역사 때문에, 그분의 희생 때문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희생이 없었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것이 살아있는 것이 아니게 된다는 것이죠. 그분의 희생 앞에 우리는 오늘도 겸손히 엎드릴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자로서 과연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이 세상의 사람들과 같이 이 세상에 섞여서 아무런 구분 없이, 아무런 거룩 없이, 구별 없이 살아가고 있는가? 저 먼저 하나님 앞에 이 시간 회개하고 이제 다시 예수님께 돌아가서 이 말씀으로 돌아가서 이 세상에서 오는 쾌락을 쫓지 않고 중독을 쫓지 않고 이 세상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그 가치관에 속지 않고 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직무를 수행해 나갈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이 베드로도 회복하시고 결국에 예수님을 위하여서 순교의 자리로 나아갔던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우리의 모습을 볼 때에 우리의 자존감이 낮아져 있을 수도 있고 우리의 자화상이 일그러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분은 고난의 터널을 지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육체적인 질병으로, 또 자녀의 문제로, 직장의 문제로, 경제적인 문제로, 또 부모님의 문제로 인하여서 우리가 아프고 깨지고 상처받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의 나약함으로 인하여서, 내가 지은 죄로 인하여서 우리의 거룩이 무너지고 우리의 삶이 무너지는 경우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우리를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를 다시 일으키시고 또 유다의 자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대처하신 그 예수님의 뜻 가운데 우리 안에도 무너진 부분이 있다면, 손상된 부분이 있다면, 상처가 있다면 그 모든 것을 이 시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아버지께서 역사하셔서 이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것이 이제는 회복되고 나의 허물을 이제 떨쳐버리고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이 세상에 어떤 것도 나에게 진정한 만족, 진정한 평안을 가져다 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봐서 압니다. 우리가 겪어봐서 압니다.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통하여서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우리는 늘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보고 나의 정욕을 위하여서, 나의 육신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때가 많습니다. 그 모든 것을 이 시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여서 다시 우리가 침례를 받을 때 그 깊은 물에 들어가서 나의 옛사람이 죽고 이제 다시 그 올라올 때 새 사람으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는 것처럼, 거듭나는 것처럼 어둠에서 빛의 자녀로 이제 우리의 신분이 전환됐음을 깨닫고 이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따뜻한 품으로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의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부족한 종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베드로를 회복하시고 유다의 자리를 맛디아로 채우시는 주님의 말씀을 오늘 보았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아버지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나의 부족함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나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주님 앞에 토로하며 토해내며 다시 한번 통해 자복하며 이제 회복의 길로, 이제 은혜의 길로, 평안의 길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비진리를 제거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의 진리로 채우시고 이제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아버지께서 우리 각자 각자에게 주신 그 소명을 따라서 그 맡겨주신 직무를 묵묵히, 때로는 과감하게, 때로는 그 직무를 온전하게 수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과정 속에 우리가 실패하고 우리가 넘어지고 좌절하고 절망하는 때가 찾아올 수도 있지만은 그 가운데서도 주님의 계획하심, 주님의 말씀 붙들고 주님께서 끝까지 문 밖에 서서 우리 마음을 두드리신다는 그 사실 기억하면서 이제는 우리의 마음 문을 열고 다시 한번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초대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등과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어린 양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씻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결케 되게 됨을 믿습니다. 우리의 등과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됨을 이 시간 깨닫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을 바르고 진리의 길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간절히 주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